네, 안녕하세요. 아, 목소리 너무 작은데. 안녕하세요. 아, 좋아요. <laughs> 오늘은 본문 말씀을 먼저 보고 시작할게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어, 성경을 찾아주는 우리 친구들 감, 감사합니다. 네, 거의 다 찾으신 것 같은. 네, 아직 못 찾으신 분들은 티비 화면을 봐주시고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자, 여러분, 학생은 공부를 왜 해야 할까요? 수능 잘 치려고. 근데 우리가 어른이 돼가지고 막 근해 공식도 외우고 뭐 화학기호도 외우고 이러면서 공부를 하는데 어른이 돼가지고 근해 공식을 갖고 일을 하는 사람 본 적이 없거든? 도대체 왜 공부를 해야 될까요? 좋은 대학 가려고? 좋은 성적표, 성적을 받아야 하니까? 뭐 세상적인 답변이라면 그것도 맞겠죠? 선생님이 이 질문을 고등학생 때 가졌는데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찾지 못하고, 어, 이 질문을 핑계로 공부와 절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다고 해가지고 공부를 놨다고 해가지고 마음 편하게 놀지도 또 못해요. 마음 편하게 놀지도 못하고 그랬었는데, 근데 우리는 크리스찬이잖아요. 그럼 크리스찬 학생들은 왜 공부를 해야 할까요? 남 주려고. 아, 네. 오늘 본문 말씀을 조금 말씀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느 굉장히 큰 부자 주인이 있었어요. 근데 그 큰 부자 주인은 다른 나라로 갔어야 하는, 가야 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근데 그 부자 주인에게 세 명의 종이 있었는데요. 그 부자 주인은 종, 그 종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종들에게 각각 다섯 달란트, 세, 아, 두 달란트, 한 달란트씩 다 나눠서 줘, 주고 갔어요. 근데 이 달란트라는 화폐 단위가 얼마나 큰 거냐면요. 지금 시대에서 집 한 채를 살 정도로 한 달란트 자체가 집 한 채를 살 수 있을 정도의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이 주인이 얼마나 이 종들을 믿고 맡겼는지 조금 상상이 되시나요?
네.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갔는데 이제 주인은 그래서 다른 나라로 갔어요. 일을 보러. 그랬는데 다섯 달란트를 가진 종이랑 두 달란트를 가진 종은 헉! 우리 주인이 나한테 이런 걸 맡겨주시다니 너무너무 좋다 진짜. 나 그러면 진짜 열심히 일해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기 싫은 일인데도 어떨 땐 피곤하기도 하잖아요, 우리. 어떨 때는 하고 싶지 않기도 하잖아요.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그 자리를 꾸준히 지켜가면서 충성되게 그 일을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그 열-, 일을 열심히 하니까 자연스럽게 다섯 달란트를 갖고 있었던 종은 다섯 달란트를 더 벌게 됐고요. 두 달란트 갖고 있었던 종도 두 달란트를 더 벌게 된 거예요. 근데 우리 한 달란트 가진 종이 있었잖아요. 한 달란트 가진 종은 아, 뭐 한 달란트 가지고 지금 또 뭘 하겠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굳이 이런 걸 뭐 라고 생각하면서 땅바닥에 그 돈을 묻어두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주인이 다시 돌아온 날 다섯 달란트를 가진 종과 두 달란트를 가진 종이 이제 주인 앞에 나아갔더니 주인이 어떻게 했지요? 칭찬해 주셨어요. 아까 우리 말씀에 읽었었는데 뭐라고 칭찬하셨는지 보, 보일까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충성하였던 일에 대해서 주인이 굉장히 칭찬해 줬어요. 근데 한 달란트를 가진 친구, 한 달란트를 받은 친구는 주인한테 가서 아, 핑계대면서 아, 뭐 그냥 저는 뭐 이거 그냥 잘 갖고 있다가 드리는 건데요. 이러면서 드렸어요. 그랬더니 주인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했어요. 이 다섯 달란트랑 두 달란트 가진 종이랑 한 달란트 갖고 있었던 종의 차이점은 뭘까요, 여러분? 네. 우리가 사실 학교를 다니면서 조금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막 시험 보고 맨날 학원 가고 학교 가고 이러면서 우리한테 주어진 기회가 그냥 성적을 열심히 올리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학교에 가서 눈에 보이는 것은 성적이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우리는 몸에 익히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음, 아, 정말 너무너무 피곤했는데 그래도 학교 지각하지 않고 시간 약속 잘 지켰어요. 이렇게 마음 먹고 간 친구들한테는요, 하나님이 끈기와, 아유, 죄송해요. 하나님이 성실함과 책임감을 허락해 주시고요. 또 나보다 어린 동생들한테 뭐 어쩔 수 없이 양보했어요. 이런 친구들한테는요, 하나님께서 배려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셨어요. 또한 아, 진짜 어려워서 이거 너무너무 하기 싫고 너무 하기 싫은데 그래도 열심히 해서 풀기는 열심히 풀었어요. 이런 마음을 갖고 자신의 일들을 한 친구들에게는 끈기와 인내를 허락해 주셨어요. 우리가 눈에 보이는 숫자와 숫자로 인해서 세상은 그렇게 판단하지만 우리 마음에는, 우리 몸에는 그 세상에 있는 것들, 세상에 있는 것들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어, 귀한 선물들이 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 이렇게 시간을 성실하게 쓰고 충성되게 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결과물도 좋게 좋게 따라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결과에 그렇게까지 연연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 결과는 하나님이 보시는 중요한 것이 아니거든요. 음, 하나님이 보시는 중요한 거는 그러면 눈에 보이는 걸까요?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는 걸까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해야 하고, 왜 크리스찬 학생들은 공부를 해야 하냐면 그 모든 시간 시간마다 충실하고 열심히 할 때 하나님께서 주어주시는 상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그 선물들이 있어서 그런 거라고. 그런 선물들을 혹시 받고 싶은 친구 있나요? 있나요? 저 인내 받고 싶어요. 끈기 있는 마음 받고 싶어요. 있나요? 네, 우리 그, 그런 친구들은 같이 눈을 감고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배울 수 있고 어, 또 이렇게 귀한 것들을 주시는 시간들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인내를 가지고 끈기를 가지고 모든 시간 시간마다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친구들 복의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